안녕하세요. 이번 주에는 억과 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억이라는 숫자는 만보다 한 단계 높은 단위의 숫자로 공이 여덟 개 있는 단위를 나타냅니다. 조라는 것은 공이 열두 개 있는 숫자를 나타냅니다. 우리가 숫자를 읽을 때 선생님이 네 개씩 끊어 읽는다고 하기 때문에 그것에 착안을 해서 하나씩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억과 조 순서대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만의 열 배는 십만, 또 열 배라면은 공이 하나 더 늘기 때문에 백만, 천만, 그 다음에 있는 수가 일억이 됩니다. 일억도 마찬가지로 십억, 백억, 천억, 그리고 열 배가 더 커지면 만억이라고 쓰지 않고 새로운 단위인 일조라고 씁니다. 구천구백만보다 얼마 큰 수이다. 구, 예전에 설명했듯이 구백이 천이 되어야 됩니다. 그래서 백을 써주는데 여기서 백을 쓰면 틀립니다. 왜? 만이 뒤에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백만 큰 수입니다 라고 해주면 됩니다. 구천만보다 얼마 큰 수이다. 구천이 만이 되려면은 천을 더해줘야겠죠. 근데 아까 말했듯이 천이라고 쓰면 틀립니다. 왜? 뒤에 단위가 만이기 때문이죠. 말고 써주어야 됩니다. 일조는 구천구백구십구억보다 일억 큰 수이고요. 구천구백구십억보다 십억 큰 수입니다. 숫자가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그래도 뒤에서부터 천천히 네 개씩 끊습니다. 그러면 여기는 오천육백칠십이를 그대로 읽고 억 해주면 되고, 삼백, 삼천사백구십팔을 읽고 조 이래주면 되고, 만약 뒤에 숫자가 있다면 읽고 만 해주면 됩니다. 맨 뒤에 숫자는 그대로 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천사백구십팔 조 오천육백칠십이억이라고 읽어주면 됩니다. 네 개씩 끊어 읽으면 네 자릿수에 대해서 아는 친구들도 쉽게 풀 수 있을 거예요. 깜짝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칠백칠십구 빼기 삼백십사, 받아내림이 없기 때문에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사백육십오 빼기 백칠십구, 육, 그리고 팔, 이가 되겠습니다. 이백팔십육을 써주면 될 것 같네요.
보기와 같이 나타내어 보세요. 너무 큰 수이기 때문에 모두 다 한글로 쓰기에는 손에 부담이 많이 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낸 것 같아요. 네 개씩 끊어 읽습니다. 그래서 앞에 오백육십삼을 그대로 쓰고 세 번째이기 때문에 얘는 억이 되겠죠. 억 이천사백팔십구만 삼천이백십사라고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네 개씩 끊어 읽습니다. 여기는 조가 되겠습니다. 얘는 억, 얘 이름은 만이 되겠네요. 이십오 조 사천오백육십이억 삼천오백칠십팔만 육천오백사십일. 숫자가 굉장히 길지만 결국 읽는 건 네 자리 숫자만 잘 알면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수카드를 모두 한 번씩만 사용하라고 그랬습니다. 근데 삼십억보다 커야 돼요. 삼십억이란 숫자를 한번 써보면 삼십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이 억을 해줘야 됩니다. 그러면은 총 자릿수가 하나, 둘, 여덟 해서 열 개가 됩니다. 근데 영부터 구까지는 열 개입니다. 그렇다면 이 열 개를 다 쓰지 않으면 삼십억보다 큰 수를 만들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예전에도 설명한 적이 있지만 열 자릿수가 최대인데 열 자릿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영이 맨 앞으로 오면 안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삼십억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앞은 삼 이상이어야 된다. 그래서 삼을 앞에 써주고 순서대로 써주면 삼, 공, 일, 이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 읽을 때에는 네 개씩 끊어 읽습니다. 삼십억 천이백사십오만 육천, 육천칠백팔십구라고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연도별 불우이웃 돕기 금액입니다. 삼십일억이네요. 결국 삼십일이란 숫자에 억, 동그라미 여덟 개를 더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삼십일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써주면 될 것 같아요. 삼십사억 구천만이라고 친절하게 써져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이거를 하나씩 셀 필요가 없겠죠. 뒤에다가 써주면 됩니다. 삼십사억 구천만. 오늘 수학 익힘책 풀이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